신풍제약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신풍제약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오후 두 시 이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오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한 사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대비 약 구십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십이만 육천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이천오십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이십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신풍제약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팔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백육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이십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백팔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가장 많은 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가장 많은 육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구일 퍼센트에서 약 오 점 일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약 십삼 점 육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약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팔백팔십팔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천구백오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 점 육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삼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팔십팔 점 삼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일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이 점 칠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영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신풍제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천이백육십삼 점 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백삼십삼 점 오일 배에 비해 약 사천오백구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육 점 팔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일 점 영일 배에 비해 약 오백칠십팔 점 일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영 점 일 퍼센트, 알오이는 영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신풍제약의 시가총액은 이조 오천백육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삼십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이십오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팔백팔십팔억 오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팔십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이십칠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삼십칠억 사천삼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팔백팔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구십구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육십팔 위입니다. 순이익은 사억 백팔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이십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이십이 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오십삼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신풍제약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